법무부 장관, 이 노래가 무슨 노래인지 아십니까?
예. 저는 그쪽에 좀 어두워서 잘 알지 못하겠습니다.
농담할 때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정말이지 잘 모르겠습니다.
십이월 삼일 그 공포에 서울의 밤을 규탄하는 이십, 삼십 대 우리 청년들의 모습을 잠깐 보신 겁니다. 잠깐 가사를 소개해드리면, 사랑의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젠 안녕. 수많은 언제까지라도 함께 가는 거야. 다시 만난 나의 세계 라는 가사입니다. 어, 어른들이 잘못한 것을, 그리고 또 이 청년들의 미래를 개척해야 될 어른들이 헌법도 어기고 계엄군을 동원해서 사람의 생명을 도륙하려고 했던 그 분노, 살떨리는 노여움까지 대한민국의 청년들은 희망으로 지금 승화하고 있습니다. 법무장관, 헌법 제칠십칠 조 일 항에 나와듯이 전시 상황입니까? 사변 상황입니까? 준전시 상황입니까? 계엄을 왜 선포해요? 국무위원으로서 대통령께 안 된다, 이러면 수많은 생명이 위험하다 라고 말렸어야지. 한마디 못하고 여기 와서 이런저런 변명하고 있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법원행정처장, 법무부 장관, 공수처장, 생명의 위협을 느껴본 적 있습니까? 저희 국회의원들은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국회 본회의장으로 모인 거예요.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저는 학생운동 시절 안기부에 끌려가지고 네 시간 동안 수건으로 눈 가린 채 죽도록 맞았어요. 이번에 시민들이 계엄군을 막아서지 않았다면 이재명 대표, 한동훈 대표, 우원식 국회의장, 저 정청래 다 끌려가가지고 고문폭행 당했을 거예요. 그만큼 위험천만한 짓을 해놓고 지금 수사권이 어디에 있느니, 영장을 중복 신청해서 영장 발부를 못했느니, 이런 얘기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내란 수괴 윤석열을 당장 체포해드리는 것이 제일 급선무고 중요한 일이지. 대한민국 청년들의 미래를, 희망을 꺾지 마세요. 어른들이 잘못했으면 지금이라도 고칠 생각을 하셔야지. 당장 윤석열 출국금지, 체포, 구속, 감옥으로 보내야 돼요. 그래야 대한민국 국민들이 안심하고 발 뻗고 잠을 잘 수 있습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